자, 그림과 같은 구조물에서 A 지점의 반력 모멘트, 모멘트를 구하라고 합니다. 자, 고정단이기 때문에 수직, 수평, 모멘트 다 생기는데 그 중에 반력만, 반력 모멘트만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이 지점에서, 이 지점에서 평형 조건식 모든 모멘트 값은 제로가 돼야 되겠죠. 자, 그러면 A 지점을 기준으로 모멘트가 발생하는 거는 얘밖에 없습니다. 그렇죠? 얼마입니까? 사 킬로뉴턴 곱하기 일 미터. 얘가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려고 하겠죠. 그리고 반력을 우리가 플러스로 보죠. 자, 플러스로 지금 가정했죠. 요 모멘트 값은 영이다. 자, 그래서 모멘트 값이 얼마가 나옵니까? 사 킬로뉴턴이 나오겠죠. 그래서 답은 사 번입니다. 자, 이 문제는 뭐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. 자, 문제 사 번입니다. 철선의 길이가 L 일 점 오 미터고 인장하중을 가하여 길이가 이만큼 늘어났을 때 변형률은 얼마냐? 자, 이 변형률이라는 것은 원래 길이, 전체 길이를 변형된 길이만큼 요 값을 길이로 나눈 거죠. 자, 원래 길이는 얼마입니까? 일 점 오 미터죠. 일 점 오 미터. 변형된 길이는 얼마입니까? 일 점 오공공구에서 일 점 오 미터를 빼주면 되겠죠. 자, 요걸 그냥 계산하면 나오겠죠. 계산을 하면 영 점 영영육의 값이 나옵니다. 이거는 변형률을 구하는 개념만 알면은 풀 수 있는 간단한 문제입니다. 강도 설계법에 의해서 그림과 같은 철근 콘크리트 부를 설계할 때 등가 응력 블록 깊이 요 A가 얼마냐 라고 물어봤습니다. 이 중립축을 기준으로 해서 요거를 우리는 등가 응력 블록 요 깊이를 A라고 보고 여기는 영 점 팔오 에프씨케이에서 위에서는 압축력이 작용을 합니다. 밑에서는 철근의 인장력이 작용합니다. 방향은 반대고 크기가 같은 우력이 생기는 거죠. 그렇죠? 그래서 압축력 같은 경우는 영 점 팔오 에프씨케이 에이비 이렇게 구하는 거고, 인장력 같은 경우는 철근의 면적에다가 에프와이 값을, 어, 항복 강도를, 어, 곱해주는 거죠. 그래서 요 두 개를 같다라고 등식이 성립이 되는 거죠. 방향이 반대고 크기가 같은 우력의 성격을 나타내기 때문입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자, A 값을 한번 유도를 해보면 되겠죠. 영 점 팔오 에프씨케이 에이비는 에이에스 에프와이 값하고 같죠. 자, A만 놔두고 넘기게 되면은 영 점 팔오 에프씨케이 B에다가 에이에스 에프와이가 되겠죠. 자, 이 각각의 어, 변수들은 어, 주어졌죠. 에프씨케이가 얼마입니까? 이십사 메가파스칼. B 값은 얼마입니까? 삼백 밀리미터. A, 철근의 면적은 얼마입니까? 여기서 좀 주의해야 되겠죠. 철근의 면적이, 철근 한 개의 단면적이 삼백팔십칠, 삼백팔십칠 제곱미리인데 몇 개 있습니까? 총 하나, 둘, 셋, 네 개 있습니다. 그렇죠? 곱하기 사. 여기에 에프와이 값이 얼마입니까? 에프와이 값이 사백 메가파스칼. 그래서 요 각각을 곱해주면 값이 나오겠죠. 그래서 요 값이 A 값은 백일에 근접한 수치가 나옵니다. 그래서 답은 일 번입니다. 얘는 공식을 유도하는 것도 굉장히 간단한데 어, 계산할 때 주의할 거, 요 네 개, 철근이 네 개다. 요걸 좀 주의해서 계산하시면 됩니다. 자, 문제 십팔 번입니다. 그림과 같은 트러스의 유브이엘 부재의 부재력, 부재력이 각각 몇 킬로뉴턴인가 라고 물어봤습니다. 자, 먼저 부재력을 구하기 전에 반력을 구해야 되겠죠. 그렇죠? 이런 반력이 있겠죠. 자, 그런데 이 여기서 작용하는 외력은 자, 대칭이고 힘이 똑같은 힘이 발생이 되죠. 그래서 A 지점이나 B 지점에서 발생되는 반력은 똑같습니다. 수평력은 없기 때문에 얘는 없겠죠. 자, 요 얘를 기준으로 반, 반 똑같죠. 그래서 얘는 십씩 이렇게 나눠지겠죠. 십씩 이렇게 나누면 이렇게 해서 사십 킬로뉴턴의 힘이 각각 반력으로 작용을 하겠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구하려는 거 U, V, L 요 부재를 이렇게 잘라서 보겠습니다. 자, 다시 여기서 잘라 보면은 이런 식이 되겠죠. 여기는 A라는 곳에, 그렇죠? 브이에이가 얼만큼의 힘이 작용하느냐, 사십 킬로뉴턴의 힘이 작용을 하고, 또 요 지점에서는 십 킬로뉴턴의 힘이 작용을 하고, 자, 여기는 U 부재의 부재력이 작용을 하고, 자, 여기는 V 부재의 부재력이 작용하고, 자, 여기는 L 부재의 부재력이 작용합니다. 자, 임의로 우리가 요 점을, 요 점을 우리는 C라고 놓고 요 점을 우리가 D라고 놓고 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음, 우리가 우선 구하려고 하는 게 각 부재의 부재력입니다. 그래서 얘는 이 트러스 해석 중에 어, 절단법, 그래서 그 중에서 모멘트법을 이용을 하면 됩니다. 자, C점에서의 모멘트 합, 얘는 영이다. 평형조건식을 이용해서 풀어보면, 자, 이 점을 기준으로 얘를 회전시키려고 하는 힘은 중심축을, 얘 축을 지나는 이 지점을 지나가는 V와 L을 제외하고 사십 킬로뉴턴, 십 킬로뉴턴, U라는 어, 부재력이 작용을 합니다. 자, 계산해 보면은 얘하고 얘하고는 상쇄되죠. 위로 사십, 아래로 십이니까 삼십이라는 힘이 시계 방향으로 돌리려고 합니다. 그렇죠? 삼십이라는 힘이 이 C점을 기준으로 시계 방향으로 돌리려고 합니다. 그렇죠? 플러스가 되겠죠. 거리는 일 미터죠. 일 미터, 다 일 미터 곱하기 일. 그리고 자, U라는 이 U라는 부재력도 마찬가지로 이 C점을 기준으로 시계 방향으로 돌리려고 합니다. U라는 부재력도 일 미터에서 시계 방향으로 돌리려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자, U라는 요 부재력은 마이너스 삼십 킬로뉴턴의 어, 뉴턴 per 미터의 어, 부재력을, 미터죠, 미터. 킬로뉴턴의 부재력을 가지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자, 요 이 부재에서 발생되는 이 수직력을, 수직력의 합을 보면은, 자, 수직력의 합도 영이죠. 수직력의 합은 얘하고 얘 두 개밖에 없죠. 자, 밑에서 위로 올리려는 사십이라는 힘, 밑에서 내리려는 힘, 반대 방향이니까 빼주겠습니다. 그리고 V라는 부재력, 이게 작용합니다. 이게 영이죠. 그래서 V라는 이 부재력은 마이너스 삼십 킬로뉴턴이 나옵니다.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구하려는, 마지막 구하려는 거, 어, 우리 L이라는 부재를 구해, 구해야 되겠죠. 그러면 나머지는, 나머지 변수는 다 영으로 놔주는 게 좋겠죠. 그래서 D점에서의 모멘트 합이 영이다. 이걸 풀면, 자, D점에서 D점을 지나는 U와 V는 다 제로가 되겠고, 작용하는 힘은 브이에이 십 뉴턴, L이라는 힘이 작용을 합니다. 자, 얘는 마찬가지로 삼십이라는 힘이 D점을 시계 방향으로 돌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플러스죠. 메타, 일 미터죠. 그 다음, 자, 이 점을 기준으로 L이라는 것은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려고 합니다. L이라는 부재력은 일 미터의 힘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려고 하는데 이 합이, 합이 영이죠. 그래서 L이라는 부재력은 삼십 킬로뉴턴 메타가 됩니다. 그래서 U라는 부재력은 마이너스 삼십, V라는 부재력은 마이너스 삼십, L이라는 부재력은 플러스 삼십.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삼십, 마이너스 삼십, 삼십. 그래서 일 번이 되겠습니다.